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육여사 공방입니다. 지금 시간은 아침 일찍 이른 시간이에요. 일곱 시 정도 됐고요. 우리 집 애들은 이렇게 다 씌워놨어요. 요새 뭐 엄청 더우니까. 그래서 요거는 벗겨놨거든요. 지금 오랜만에 벗겨서 봤더니 완전히 이 물을 조금 줬어요. 그렇잖아도. 근데도 이래요. 근데 또 비가 온다고 나와 있더라고요. 연일 오 일 동안 온다 그러는데 얼마나 올지 몰라요. 야, 색깔이, 아니 색깔이 아니고 애들이 물을 한번 줬는데도 이 정도. 어, 큰일 났다 이거. 너무 말라가지고. 그 창들은 좀 덜하죠. 이거는 안 그래. 물고파지 않아요. 얘는 블랙 머스탱은 괜찮고, 이거는 입장이 얇은 호빗당인하고 당인이 말랐어요. 도테랑도 마른 것 같아요. 다들 말랐네. 아휴, 물을 줬는데도. 아, 얘도 크리스마스. 요거는 플로리디티. 요것도 마르고, 요게 뚜껑을, 아니 차광을 딱 열었더니 얘가 하엽이 막 엄청난 거 있죠? 다닥다닥 달린 거 있죠? 그래도 자구가 또 새롭게 나오네. 여기서 저 뒤에 것도 나오고. 얘 정말 대단한 것 같아. 여기도 나오네. 여기도, 이 뒤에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. 그렇게 물 안 주고 가물었는데도 자구를 다네요. 얘는 둥근 잎이 우리 되거든요. 얼굴들이 점점 작아졌어요. 엄청 많이 작아지고 정말 애들이 볼품이 없네요. 뭐 단단하게 딱딱하게 싱싱한 것도 아니고, 얘는 단단해요. 항상 시들시들하고 물은 뭐 완전히 다 빼고. 이건 수련, 수련도 이렇게 말랐어요. 이제 비가 한번 맞아야지 얘네들이 정상으로 돌아올 것 같아요. 근데, 근데 비 오는 게 뭐 장마가 또 뭐 장마라고 또 이런 소리를 하니까 또 걱정이 되는 거죠. 하엽 좀 봐. 네온나이트 하엽이 뭐 밑에 만져보니까 엄청나네요. 어머 세상에. 이런 모습으로 색감이 그래도 핑크빛 라인이 있어요. 와, 얘도 마르고 다 말랐어요. 다. 어쨌든 비가 한번, 이게 저녁에 물을 주려고 해도 조금씩 주면 모를까 조금 줘가지고는 돌아오지도 않고 너무 더워서 물 주는 것도 겁나요. 여기 삼십육 도, 수도권은 삼십육, 삼십육 도, 삼십칠 도, 요새 막 삼십오 도 막 이래요. 너무 더우니까 얘네들을 관리하는 것도 더워도 힘들고 비가 많이 와도 힘들고. 백야가 이쁘게 물들기 시작했었는데 음, 이제 빠지네요. 하엽도 이렇게 옆에 생기고.
음, 좀 빠지고 한쪽으로 기울어졌어요. 하엽이 많이 생겨가지고. 그렇게 예뻤던 요미요미가 색을 빼고 있네요. 이야, 하엽이 떨어지질 않네. 너무 말라가지고 그냥 부러져요, 하엽이. 이게 좀 촉촉해야지 이게 떨어지는데 너무 마르니까 떨어지질 않아요. 이런 모습으로 자구는 막 열심히 달고 열심히 키워내고 있네요. 완전 마르진 않았어요. 그래도 요미요미. 이거는 음, 파스, 푸스카 색감이 아주 예뻤었는데 이것도 좀 빠졌고요. 이건 제이드스타. 제이드스타는 뭐 언, 언제 물이 어떻게 드는지는 모르겠어요. 도대체가 얼마나 물이 어떤 식으로 예쁘게 드는 아이인지 뭐 그런, 그런 것 같아요. 제이드스타는. 어쨌든 이런 모습으로 얘도 엄청 말랐어요. 이 창이 이 정도면은 어마하게 마른 거죠. 음, 정말 오랜만에 들여다봤더니 엉망진창인 것 같아요. 얘도 물 한번 줬는데도 이렇게, 이렇게 마른 거 보세요. 러블로즈. 와, 진짜 날씨 대단하네요. 대단해. 그래서 지금도 일찍 찍는 이유가 더워서, 낮에는 더워서 못 찍어요, 영상. 음, 요거는 누브라. 누브라는 사이에서 물이 조금 들은 채로 말랐지만 예쁜 색감으로 있네요. 그 와중에도, 와, 그 와중에도 얘 커지는 거 보세요. 플라멩고 금 뭔 일이래요. 말랐는데도 색감 좀 보세요. 자구 큰 거 보세요. 자구. 자구가 이젠 활개를 쫙 피기 직전이에요. 막. 와, 예쁘다. 어, 많이 커졌어. 저쪽으로 좀 많이 갔네요. 화분 중심이 아니고 많이 갔어요. 지금 현재 자구가 하나밖에 안 보이는데 자구가 밑에도 많이 달려 있어 가지고 기대가 되는 플라멩고 금입니다. 와, 너무 예쁘네요. 요즘같이 물 빠질 때는 요런 게 예쁜 것 같아요. 플라멩고 금이고요. 요거는 이것 좀 보세요. 비욘세 무지개금 예쁘죠? 요즘, 요즘 같은 때는 요런 게 예쁘네요. 정말. 무지개 모양으로 공룡금으로 아주 예쁜 색감으로 내고 있어요. 신기하죠? 이것도 안 떼내길 잘했어요. 이쁘죠? 이 꽃대인데 그냥 놔뒀거든요. 꽃, 꽃만 똑 따내고 놔뒀더니 요 이파리가 이쁘니까 그냥 놔뒀더니 아주 예쁘네요. 목소리가 아침이라 가라앉아가지고 <laughs> 걸걸하네요. 그렇지 않아도 저음인데도, 저음인데다 걸걸합니다.
이제 금들이 좀 요즘 때는 좀 이쁜 것 같아요. 금들이. 요것도 초록초록 화이트 샤넬 퍼져 있고요. 음, 요거는 메리나도 안 뺀 거 보세요. 물. 얘, 얘가 가을에 빼는 아인가? 참 색깔이 그대로 있네요. 먼저 번하고 똑같이 안 빼고. 어머나 세상에, 커지기도 커지고 쬐끔했었거든요. 또 줄어들었다가 또 커진 거예요. 요즘에 안 빼는 애들도 있어서 너무 신기하네요. 메리나고요. 요건 로스코프. 에오니엄 속 애들이 음, 여름 때도 그렇게 많이 빼진 않는 것 같아요. 보니까 그 핑크, 핑크 여왕도 색감이 진한 채로 그냥 진하게 있고요. 얘도 그래도 많이 빼진 않았잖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에오니엄도 여름엔 잠잔다는데 뭐 그런 것 같진 않아요. 그래도 이 정도면 예쁜 거죠. 다 말랐어요. 다 마르긴 했어도 이런 모습이고요. 음, 이거는 비스트 자이언트도 빼가지고 이런 식, 이런 색으로 얼룩덜룩하게 했고요. 이거는 붐파이어인데 자구를 엄청 달았거든요. 얘도 엄청 말랐네요. 자구는 많이 달았는데 거의 전체적으로 다 말랐어요. 예, 꼬집게 나중에 또 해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. 야, 얼굴이 아주 꼬집기를 했던 아이들이라 목대만 있는 것 같아요. 멀리서 보면. 가까이 보면 이렇게 새로 한 아이들은 세 개, 두 개 막 이렇게 달았어요. 이건 네 개 달았어요. 먼저 꼬집기 한 애는 하나씩밖에 안 나오고요. 그래서 목대만 있는 것처럼 보이는, 어, 레드법사예요. 레드법사. 꽃안 행복의 레드법사가 수영이 아주 이쁜 애가 나와 있더라고요. 레드법사고요. 어, 요것도 물을 안 뺐네. 그래도 와인파티. 어머나 세상에. 요즘 같은 때 이 정도면 아주 very good이죠. 그쵸? 많이 안 빼는구나 얘가. 와인파티가 이런 이쁘게 색감이 남아 있고요. 당인금도 금이라서 괜찮죠? 뭐 하엽이 생기려고 그러는구나. 이게 물이 제일 많이 들었었는데. 와, 커, 커진 거 보면 신기해요. 쬐끔해가지고 이 거리에 대해서 빼낼까 말까 하다가 놔뒀더니 어, 제대로 커지고 물도 공룡금으로 들고 있다는 거. 당인금 이런 모습이고요.
이거는 어, 이름이 애플킹인데 이름은 참 예쁜데 이름만큼 예뻐질까요? 가을에? 모르겠어요. 그냥 이러, 이러고 있답니다. 꽃대는 무진장 크게 막 올렸는데 다 잘라내고 이런 모습으로 초록초록하게 있고요. 대비 좀 보세요. 커진 거. 와, 말랐어요. 이 쌩얼 좀 보세요. 엄청 많이 커졌죠. 이게 자매농원에 하나가 남았더라고요. 근데 하나가 남았는데 이만하더라고. 우리 건 두 배로 커졌어요. 데려올 때보다. 아, 세상에. 어, 역시 철화들은 잘 커요. 이렇게 말랐는데도 잘 크고 있어요. 쌩얼이 많아가지고 많은 애로 골라와서 쌩얼이 진짜 많아요. 멋있게 잘 크고 있어요. 대비가. 음, 복랑이도 원정 방울복랑금. 음, 예쁘네요. 물이 얘도 빠졌는데 전 풍성해서 예뻐요. 더 풍성해졌어요. 먼저보다. 얘가 여기에 닿네. 풍성해지니까. Oh my god. 벌이 있어요. 큰일 났다. 어머, 벌이 들어왔나 봐. 어떡하지? 어, 벌이 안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. 벌이 큰 벌이 왔다 갔다 해요. 어, 벌이 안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이 벌이 한번 들어오면은 약간 겁나가지고 지금 여기 앉았었는데 베란다 안으로 들어오면은 문을 다 열어놓은 상태라서 무섭네요. 요게 핑크 프린스거든요. 요것도 하엽이 많이 생기고 말랐어요. 이것도. 많이 말랐네. 아휴, 큰일 났네. 말라서. 요거는 아, 앙블리. 앙블리도 쪽 빼고요. 물, 물을 아주 쏙 뺐어요. 요건 그나, 그나마 늦게 데려온 아이라 물을 빼지는 않았는데 말랐어요. 요것도 말르고. 와, 너무 말랐다. 근데 둥근잎 비치리 우리는 그렇게 마르지 않아요. 단단해요. 신기하죠. 얘 또 반씩 하엽이 지고 있어요. 얘도 마르고. 후비땅이. 요것도 둥근잎 비치우리대인데 한번 말랐나 볼까요? 요거는 이거보다는 말랐네요. 하엽도 많이 생기고 이렇게. 음, 어, 요거는 안 빼, 물을 안 뺐죠. 그래도 아메스트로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음, 남아 있고요. 초록초록한 애들이라 별로 볼 게 없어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